예를 들어서 여러분 그거 아세요? 레위기 19장 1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. 하나의 밭에 두 종류의 씨앗을 심거나 두 종류의 소재로 만들어진 옷을 입지 말라고 성경에서 율법에 이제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. 레위기 19장 19절 그리고 신명기 22장 9절에서 11절. 예, 하나의 밭에 두 종류의 씨앗을 심지 말고 그리고 두 종류의 실로 만든 옷을 입지 말래요. 근데 오늘날에 진짜 성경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는 사람도 이거 그대로 지키진 않죠. 그럴 것 같은데. 예, 이거는 그냥 그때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화적 관습이지 이거를 오늘날 우리가 뭐 철석같이 지켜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겠죠. 근데 또 레위기 19장에 이런 말씀인데 레위기 18장에는 동성애에 대한 부분이 나오잖아요. 근데 이거는 우리가 여전히 동성애를 금지하는 구절이 나오죠. 18장 22절인데요. 여자와 자듯이 남자와 한자리에 들어도 안 된다. 그것은 망측한 짓이다. 네, 이게 한번 공동번역 성서 같은데요. 이 말씀은 우리가 그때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켰고 지키라고 한 말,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여전히 오늘날에도 아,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가 지켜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그죠? 같은 레위기 18장 그리고 19장에 나온 말씀인데 어떤 거는 아니, 그거는 뭐 그때 얘기고 우리가 뭐 지킬 필요가 없다. 뭐 그 당시에 농경 문화에서 만들어진 그 법을 우리가 굳이 뭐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켜야 되냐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잖아요. 또 하나 뭐 여러분이 흔하게 우리가 많이 듣는 예 중에 하나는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 말했던 거죠. 여자들은 교회에서 잠잠하라. 그리고 예배 시간에 머리에 두건을 써라. 라는 본문이 나오죠. 그게 고린도전서 11장 2절에서 16절까지 나오는데 여자들은 예배를 할 때 머리를 가려야 한다고 하잖아요. 근데요, 고린도전서 11장 그 똑같은 장에 후반부 23절부터 보면요, 최후의 만찬에서 사도 바울이 설명하면서 이 그리스도가 세운 이 성찬 의례는 우리가 끝까지 지키고 기념해야 된다라는 본문이 나오잖아요. 이거는 우리가 철석같이 믿어가지고 지금까지 교회에서 이거를 지키고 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그래서 고린도전서 11장의 앞부분에 여성은 뭐 이거를 예배 때 얼굴을 가린다. 이거는 우리가 그거는 그때 문화적 배경이니까 오늘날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우리가 다 같이 합의를 했는데 왜 성찬식은 그건 그때 초기 그리스도인들의 문화지 왜 우리가 지키냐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그 기준이 뭐냐는 거죠. 역시 이게 제일 어려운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성경이 말하고 있는 보편성과 특수성. 보편성이란 거는 시대와 공간을 초월해서 이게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지금도 여전히 동일하게 지켜야 된다고 하는 것이 보편성이 있고, 특수성이라는 것은 그거는 그 특수한 문화와 배경 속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때면 적용되는 거다라고 해석을 하고 오늘날엔 더 이상 그것을 적용하거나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것을 누가 정하는, 이건 사실은 입맛대로 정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그것도 뭐 혹은 신학에 맞춰서 혹은 자기의 어떤 신앙의 그 관념에 따라서 아, 이건 이렇게 해석해야 돼 막 하면서도 동시에 기준을 다르게 다른 건 그때 문화로 청. 근데 이거는 신학자들도 마찬가지고 목회자들도 마찬가지고 무슨 뭐 선교단체의 어떤 리더들도 마찬가지고 사실은 자기에게 자기가 이미 그런 것에 대한 성경을 해석한 결과로 그렇게 된 게 아니라 성경을 이미 그렇게 해석하는 거죠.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전문적인 해석자들도 되게 어려워하는 거고, 뭐 바울의 여성관에 따라서 목사 안수를 주냐 마냐, 아까도 얘기했지만 동성애에 대한 것도 여전히 그 당시에 고대의 문화로 볼 거냐 아니면 오늘날에는 동성애에 대한 굉장히 과학적인 견해가 많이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의 내용을 그대로 문자로 지킨 사람도 있고요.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그죠? 예. 그래서 실제로 이 폴킹원도 그런 부분이 굉장히 쉽지는 않다라고 하는 건데, 근데 이제 뭐 여러 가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성경 해석할 때 여러 가지 또 기준들이 있죠. 근데 몇 가지를 제시하는데요. 그 중에 하나는 이거예요. 성경에 어떤 한 본문에 한 가지 의미만 있다고 해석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왜냐면은 성경, 그러니까 원 저자의 의미를 찾으려고 하는 게 이제 우리가 뭐 저자의 오류라고도 하고 뭐 이런 뭐 해석학에서 얘기가 많은데, 그것을 찾으려고 하는 게 인간의 본성이기도 하고 어떤 해석의 어떤 기본 원칙일 수 있는데, 사실은 이런 시대와 공간을 초월해서 엄청 옛날 책의 어떤 그 숨은 의도를 찾는다는 것은 사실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수도 있어요. 물론 우리가 끊임없이 그걸 추구한다는 명목으로 할 수 있지만 은연중에 거기에는 자기의 이데올로기가 담길 수도 있고 혹은 자기의 이익이 담길 수도 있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이 해석이라고 텍스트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다양한 의미를 담길 수 있다. 설령 문자적인 의미를 우리가 확보했다고 할지라도 그 안에는 사실은 영적인 의미라든가 상징적인 의미라든가 다양한 어떤 의미가 담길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여러 가지 해석 방법을 통해서 좀 열어놓고 해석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고, 사실은 이게 초대교회 그리스도 공동체들도 그렇고 중세까지도 그렇고 그렇게 해석을 해왔대요. 근데 의외로 종교개혁 때는 딱 이 본문에는 한 가지 의미만 있어 라고 딱 못을 박아놓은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문자적 해석이 굉장히 중요해요. 왜냐면 이제 사실 중세까지만 해도 뭐 우리가 풍유적 해석, 알레고리적 해석 이런 게 중세까지만 해도 굉장히 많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막 본문을 읽으면서 막 오만 가지 사실 상상력이 많이 동원되기도 했죠. 그래서 좀 본문하고 좀 다른 여러 가지 영적인 해석을 많이 하기도 했었는데, 이거는 사실 오늘날 교회에서 좀 영적 해석하는 사람도 많잖아요. 이제 사실은 그런 전통도 우리가 막 나쁘게만 볼 건 아니라는 거죠. 왜냐면 성경이 충분히 그렇게 우리가 성경의 어떤 원래 문자적 의미와 다르게 영적인 해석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건데, 한 가지 의미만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문자적 해석인데, 그 종교개혁했고, 사실은 약간 학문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걸 더 꽂혀 있죠. 이 본문의 원래 의미를 집요하게 찾으려고 하는 어떤 그 집요함이 학문적인 그 자존심이기도 하고, 그 문제의 어떤 문장을 해석하는 거잖아요. 이건 굉장히 좋은 종교개혁 전통인데, 한편으로는 이 성서 본문이 단순히 문자적 의미만 전달하려고 우리에게 주어진 계시는 아닐 수 있다는 거죠. 마치 이제 폴키는 어떤 예를 들면 무지개에 대한 어떤 뭐 광학, 빛에 대한 어떤 물리적인 해석을 다 했다고 해서 무지개가 갖고 있는 어떤 상징이라든가 어떤 감동이라든가 감정이라든가 혹은 영적 의미를 우리가 다 무시할 수는 없다는 거거든요. 왜냐하면 무지개가 갖고 있는 어떤 상징적 의미가 굉장히 충만하기 때문에 그걸 뭐 물리적인 방식으로 다 분석을 했다고 해서 무지개를 제대로 알고 있다는 건 아니다라고 하는데, 성경도 마찬가지일 수 있다는 거죠. 성경 본문에 대한 문자적 의미를 아주 예리하게 분석했다고 해서 성경이 갖고 있는 그 아우라라고 할까? 그걸 갖고 있는 다양한 어떤 영적 의미를 파악할 수 있는 건 아니다. 그래서 이제 오히려 근데 이제 뭐 그런 재미, 왜 그러면 종교개혁자들은 그 성경의 문자적 의미에 이렇게 집착했냐? 그거는 과학의 발전 때문에 그렇다고 하네요. 자연과학이 발전하면서 더 이상 중세의 어떤 신비적이고 어떤 그 애니미즘적인 그 자연에 대한 물신숭배적인 관념이 걷어지고 자연을 있는 그대로 관찰 대상으로 보게 되는 그런 과학관이 발전하면서 성경도 그렇게 보게 됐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하여튼 과학하고 성경을 해석하는 거하고 어때 전혀 관계가 없는 것 같지만 오히려 이제 그 역사가 같이 간다고 하네요. 또 이렇게 너무 과학을, 그 자연을 과학이라고 하는 도구로만 이제 해석을 하다 보니까 또 낭만주의적인 자연관도 나오잖아요. 그땐 또 성경에 대한 또 다양한 해석이 또 발전했다고 합니다. 네. 이렇게 성경을 보는 관점이 달라졌다고 하고요.